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중국이 탈북자 2600명에 대해서 잡아뒀죠. 감옥에 집어넣었었죠. 근데 어쨌든 북한에 보내지는 않았었어요. 왜냐? 아시안게임을 앞에 두고 나서 국제적인 여론이 악화될 게 뻔하니까 인권 짓밟는다고 각 나라들로부터 보이콧 당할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그래서 북한에 보내지 않고 있다가요, 이 아시안게임이 끝나자마자 북한으로 북송을 해버렸어요. 여러분, 탈북했던 사람들이 북한에 강제 북송이 되면은요, 그들은 고문당합니다. 살해당합니다. 영아들까지 죽이는 북한이거든요. 그러니까 인권 유린 최악의 국가가 북한입니다. 사실 국가가 아니죠. 괴뢰 집단이 북한인 거죠. 근데 이런 데다가 죽을 줄 빤히 알면서도 보내버리는 중국. 참 끔찍한 일입니다. 이 정상적인 국가인가라는 생각이 저절로 듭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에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목소리를 내고 강력하게 항의를 해야 되는데 미온적인 것 같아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지저삼이 15호로에 탈북자의 증언이 실려 있어요. 김정혜 목사님이 썼던 글이 올라가 있습니다. 강제 송환 피해 탈북민들의 증언, 아침에 눈을 뜨면 옆 사람이 죽어 있었어요 라는 글입니다. 요 글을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탈북민입니다. 저 북한은 나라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북한 주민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인간의 모든 자유, 영과 혼과 육을 김씨 일가 3대에게 모두 강도당했습니다. 그리고 볼 권리도 없고 다닐 권리도 없고 말할 권리도 없고 감옥에 갇혀서 고통 속에 죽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그 고통을 벗어나기 위해 탈북을 하였습니다. 제가 남한으로 오려고 한번 시도했다가 중국 공안에 잡혀서 강제 북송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중국 공안에 잡혔을 때 저는 울며 애원했습니다. 보내지 말아달라고. 북한에만은 보내지 말아달라고 간절히 애원했지만 중국 공안에서는 저를 강제로 북한에 보냈습니다. 도문 변방을 통해서 북한에 압송된 후 은성보위부를 거쳐서 청진집결소까지 끔찍한 고통을 경험하면서 저는 두 번 죽었다가 살아났습니다. 북한 당국자들은 입에 올리기도 부끄럽고 참혹한 그런 끔찍한 고문과 고통으로 탈북자들을 대했습니다. 탈북자들을 사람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파리보다도 못했습니다. 벌레보다도 못했습니다. 벌레도 죽으면 눈길이 가는데 사람이 죽어 옆에 있는데도 눈길을 얻지 못했습니다.
거적대에 말아서 시체더미에 묻어서 활활 타오르는 장작더미에 다 던져져야 했습니다. 저도 그렇게 죽을 고비를 경험했지만 하나님께서 저 북한 땅을 세상에 알리게 하시려고 기적과도 같이 살려서 자유로운 대한민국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저희 가족 중에 큰 남동생은 북한 감옥에서 끔찍하게 죽임을 당했고 막내 남동생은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가 있습니다. 여러분, 북한 주민들을 살려주세요. 북한은 나라가 아닙니다. 김씨 일가 강도에게 북한 주민 2600만 명이 강도당했습니다. 그 강도의 소굴을 뛰쳐나와서 살기 위해 몸부림치며 자유를 찾아 대한민국으로 오려고 하는 2600만 명이 지금 중국 공안에 2600명이 지금 중국 공안에 잡혀 있습니다. 강제 북송당하기 직전에 글이죠. 그들은 북한으로 강제 북송되면 저와 같은 끔찍한 고통을 당합니다. 저는 그때 보았습니다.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나면 옆에 있는 사람이 일어나지 못합니다. 흔들어 보면 죽어 있습니다. 화장실 가다가 복도에 쓰러져 있는 사람을 보면 죽어 있습니다. 그렇게 모든 인권을 유린당하고 착취당한 채 죽어서도 눈 감지 못하는 북한 동포들을 살려주세요. 지금 강제 북송 위기에 있는 저 북한 동포들을 살려주세요. 중국 정부에게 강력히 호소합니다. 당신들로 인간이면 고통 속에 절망 속에 죽어가는 북한 백성들을 살려주고 그들에게 자유를 주어서 자유를 찾아 대한민국으로 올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길 강력히 촉구합니다. 저들은 북한으로 가면 끔찍하게 죽습니다. 저들은 북한으로 가면 자유를 찾으려 했다는 이유 때문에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가야 하고 자유를 찾으려 했다는 이유 때문에 화학무기 실험용이 됩니다. 저들을 제발 살려주세요. 북한으로 강제 북송만은 하지 말아주세요. 저들이 원하는 자유를 찾을 수 있도록 중국 정부는 도와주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제가 아는 아이가 하나가 있었어요. 이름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중국에 집회 갔을 때 만났어요. 근데 용케 대한민국까지 들어와요. 하나원에서 교육을 받았고요. 결혼도 했고요. 자녀도 낳았어요. 근데 지금도 악몽을 계속 꾸어대는 거예요. 중국으로 탈북을 했다가 한번 잡혀 들어갔을 때 그때 당했던 것들이 지금까지 트라우마로 남아서 큰 고통을 겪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가족들은 같이 탈북했다가 잡혀 들어갔는데 생사조차도 알 수 없는 상황이 되어요. 그러니까 이제 본인은 자유의 몸이 되었고 일도 할 수가 있고 수입도 생겼고 아내도 생기고 자녀까지 생겼는데도 아직까지도 악몽을 꾸어대는 거예요. 그 트라우마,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신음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요, 이 친구는 참 다행이고 감사한 케이스입니다. 어쨌든 자유를 찾았으니까. 근데 탈북했다는 이유로, 자유를 찾아서 나라를 떠났다는 이유로 여전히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 고문당하면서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들, 이들은 대체 어떡하느냐고요. 그러니까 저에게서는 모일 때마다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김정은 저건 무너지게 해주세요. 자유통일, 복음통일 이루어주세요. 저 교화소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 죽어가는 영혼들, 그 예수 믿어야 될 거 아니에요. 구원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 땅에 살면서도 지옥이고 죽어서도 지옥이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 그 영혼들이 예수 믿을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자유롭게 예배드릴 날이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유통일, 복음통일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 남의 일처럼 무관심하지 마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함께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들 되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